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4절에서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삶의 전쟁과 기근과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와 심지어 원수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어려움에 처해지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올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올 때 두려워서 안전부절하고 무엇인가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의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또 어려운 것은 가까운 관계, 부모 자식 안에서도 고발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순교가 일어난 일도 우리에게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수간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망에 도달할 수 있지만 저편으로 올려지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안에 우리의 해야 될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끝까지 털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십니다. 교훈. 우리에게 닥치는 환난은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분명한 증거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고 주님 안에 머물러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세상의 핍박과 미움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 하나라도 상하게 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내로 영혼을 얻어야 합니다. 죽음이 무서워서 피하면 둘째 사망에 이룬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 세상이 두 조각 나도 주님을 신뢰하고 인내할 수 있니? 보낸 메시지. 네, 저는 주님을 신뢰하고 제가 심어야 할 사과나무를 심으며 전진하겠습니다. 기도문. 환난과 도전의 시기에 사과나무를 심듯이 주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며 우리의 여정에서 희망과 신앙의 씨앗을 계속 뿌리는 힘을 찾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오히려 확신하며 거기로부터 오는 가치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